파주에 있는 신형석 저 교수만은 살려두거라, 죽어가면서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, 그 사람. 여러분 그런 사람이 돼야죠. 나는 죽어도 상대방은 살아야 되고 상대방이 행복하다면 그 어떤 것도 할 수 있는 사람. 우리 두 부부, 예비 부부, 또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예요. 나만 살려고 하면 안 되고요. 상대방을 살려주고 그 사람이 행복하게 하고 하는 일을 하는 것. 아, 그게 행복한 사람이죠. 그래서 나는 그런 노래를 잘 불러요. 나는 행복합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. 두 부부가 되기를 바래요. 오늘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 우리 어, 신 교수님도 이렇게 만나뵙기 더, 더 기쁘고 또 올해 동지로 그 사람이 서로 피차 되고 싶어서 저 멀리서 백이십 킬로미터로 달려왔는데, 어, 그래서
아니, 아니. 대신 대학원 대학교 석좌 교수님.
교수 중에는 우리 교수님도 훌륭하지만 석좌 교수는 더 훌륭하대요. 교수는 여러 종류의 교수가 있어요. 우리 교수님 교수, 그 밑에 부교수, 조교수 있는데 석좌 교수예요. 여러분 만나게 돼서 반갑고 또 우리는 좋은 교수님 밑에서 또 서로 훈련받고 교육받고 또 이렇게 행복하게 동행할 수 있어서 대단히 기쁘고 또 다시 만날 때 파이팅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민하기 교수님께서 이만큼 강의를 안 하시는데 석좌 교수님은 인문학 강의를 좀 해주셨던 것 같아요. 자, 오늘 아까 그대는 가졌는가 하는데 오늘 화분이에요. 이 화분이 사랑의 소리를 듣고 자라나요.
가졌는가?
어? 농사꾼의 발소리를 듣고 벼가 자라나 그러잖아요. 이게, 이게 얼마나 이뻐요. 저 꽃 화분들이 원예치료를 우리 해봤는데 원예치료 다 방치되어 있는 거 있었어요. 근데 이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러서 이 꽃이 되었고 이 꽃은 우리에게 뭐야? 이렇게 이쁘게 꽃이 되어졌더라고요. 우리 그 말과 우리 민하기 교수님 그대는 그대는 그, 그, 그 사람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하고 많이 일맥상통하고 이 원예치료를 통해서 여러분이 많이 예, 치료가 되고 치유가 되고 카타르시스가 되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.
그 사람을 그대로 가졌는가?
우리 그 최미정 우리 선생님이 한 말씀, 우리 원예치료를 좀 다 끝내고 원예치료에 관련된 한 말씀 좀 부탁드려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. 어, 근데 되게 멋있으세요.
<laughs>
고맙습니다.
네, 파란색 넥타이가 너무 잘 어울리세요. 아니, 형 찍지 말아야지.
네, 원예심리 치료가 많이 각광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아마 원예심리 상담사가 상당하게 네, 할 거예요. 여러분 전부 다 이걸로 주려고 하고, 그 다음에 자격증도 주고 도시농업에 자격증 주고 자립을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. 하여간 오늘 너무 감사하고 여기서 오신 김에 단체 사진 한번 찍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냥.